칭찬은 교육기술 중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어렸을 때 학교에서 선생님께 들은 칭찬 한마디가 며칠을 기분 좋게 했었습니다. 때로는 선생님의 칭찬 한마디가 그 과목의 우등생으로 만들기도 했었습니다. 실제로 칭찬은 매우 필요한 교육 요건 중 하나입니다. 칭찬으로 수업 및 학급 운영을 할 수 있는 기능이 팀즈에 있습니다. 매우 간단한 칭찬하기 기능을 소개합니다. 또한 이 칭찬하기 기능을 구성원들에게 배지로 공개되기 때문에 포인트 방식으로 운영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특별한 기능이 아니라 간단한 기능이므로 익혀두셨다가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운영하고 있는 팀에 접속합니다. 맨 아래 새 대화를 클릭합니다. 게시물을 작성할 수 있는 기능 중에서 칭찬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만약 칭찬하기 버튼이 보이지 않으시면 점점점이라고 되어 있는 확장 기능을 클릭을 합니다. 앱 찾기에서 한글로 칭찬하기를 검색을 하시면 앱이 나타납니다. 칭찬하기 앱 버튼을 클릭을 하시거나 메시징 확장 버튼을 눌러서 칭찬하기 앱을 검색해서 사용하셔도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러가지 배지 유형이 나타납니다. 칭찬하고자 하는 학생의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유형을 선택합니다. 리더십이 뛰어난 학급 실장에게 칭찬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 리더십을 클릭을 합니다. 학생을 멘션을 하는 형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칭찬을 받을 학생을 검색을 합니다. 선택을 한 다음 선택사항이지만 선생님이 어, 입력할 칭찬할 메시지를 입력해 주시면 좋습니다. 칭찬받을 학생 또는 구성원들에게 보여질 칭찬 메시지를 미리 보기를 눌러서 확인해 봅니다. 메시지가 확정이 되었으면 보내기를 클릭을 합니다. 게시글로 칭찬받을 학생이 멘션이 된 게시물이 하나 생성이 되었습니다. 물론 멘션을 받은 학생은 계정으로 접속 시 또는 스마트폰이나 디바이스의 알림을 통해 칭찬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매우 간단한 기능이지만 수업 또는 학급 운영에 적용을 하시면 학생들과 소통하는데 굉장히 유익한 또는 유용한 아이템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